어, 게임체인이 드디어 저희가 오픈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그 저희가 오픈하는 플랫폼은 어, 정리 저희 독립 사이트도 오픈을 하겠지만 스팀이라고 하는 그 현재 게임 어, 유통하는 게임을 판매하고 서비스하는 가장 큰 소프트웨어 유통망이라고 할 수 있죠. 스팀이라고 하는 미국 업체가 운영하는 그 어, 유통망에 오픈을 어, 신청을 해놓은 상태고요. 지금 보여드리는 페이지는 에, 저희 킹덤 언더파이어 어, 제목은 A War of Heroes라는 게임 이름입니다. 게임 체인이고요. 서버가 없이 동작하는 어, 게임 체인을 오픈하게 되었습니다. 그 스팀 망은 이천이십일 년도에 월 평균 사용자가 약 한 일억 삼천만 명이 넘고 유통망에는 수만 개에 넘는 게임들이 있고 거의 뭐 사실은 독과점을 하고 있다고 하는 어, 그런 게임망입니다. 거기에서 저희 로코스체인 게임 체인을 다운받아서 게임을 해볼 수가 있게 되는 거고, 이제 저희는 이제야 이제 게임체인 mainnet이 런칭이 되고 어, 저희가 testnet 역할로서 이 게임체인을 활용을 할 겁니다. 그래서 어, 여러 가지 이제 그 여기에서 어, 저희가 테스트해야 될 것들도 테스트하고, 그 다음에 투자자들, 그리고 거래소들, 어, 그리고 영향력 있는 어, 인플루언서들과 함께 이 게임체인, 저희 로코스체인 mainnet을 알리는데 적극적으로 홍보를 시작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여드리는 화면은 저희 스팀에 열리게 될 어, 페이지 화면이고요. 어, 음, 스팀에서 이 페이지, 아, 이 게임 테스트를 진행하고 있으니 어, 테스트가 아마 빠르면 다음 주 정도 끝나서 아마 열리게 될 겁니다. 어, 조금 늦어진다고 해도 십일월 첫째 주에는 열리게 될 거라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 어, 스팀에서 열리는 시점에 맞춰서 어, 저희도 어, 어, 최선을 다해서 여기저기 온라인 광고나 미디어 매체에 그리고 저희 에스엔에스 채널에 홍보를 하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